재시작이 완료되었고요. 엔비디아 드라이버의 설치가 정상적으로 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좌측 하단을 클릭해서 여기 보시는 엔비디아 서버라고 하는 패키지를 실행시켜 줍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드라이버가 잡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종료를 해주시고요. 이제 우분투에서 한글을 사용할 수 있게 한글 키보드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좌측 하단을 클릭해서 언어 지원이라는 패키지를 실행시켜 줍니다. 보통 우분투를 처음 설치하시면 언어 패키지가 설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언어 지원을 클릭하시면 설치가 진행됩니다. 저는 이미 설치를 진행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설치 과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iBus라는 키보드 입력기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iBus 말고 fcitx라는 키보드 입력기를 사용하겠습니다. 키보드 입력기는 한글을 입력할 수 있게 해주는 패키지입니다. 이제 fcitx를 설치하기 위해서 Ctrl Alt T를 눌러서 터미널에 들어가 줍니다. Fcitx와 fcitx 한글이라는 패키지를 설치해 줍니다. 네, apt install로 설치를 할 거고요. 저는 이미 설치를 하였고요. 설치가 완료되면 다시 언어 지원에 들어가 줍니다. 언어 지원에서 키보드 입력기를 fcitx로 변경해 줍니다. 그리고 변경사항을 적용시켜 주기 위해서 시스템을 로그아웃 후 재로그인을 해줍니다. 우측 상단에서 계정을 눌러서 로그아웃을 해주게 됩니다. 네, 로그인이 됐고요. 우측 상단에 보시면 키보드가 떠 있는데 이게 두 개의 한글 키보드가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게 시스템에 있는 거고 두 번째 설치한 키보드입니다. 이 첫 번째에서 선택이 되었을 때 예를 들어서 첫 번째가 선택되었을 때 한글을 치면 한글이 안 나옵니다. 반대로 요 두 번째 거를 사용하면 요 두 번째 것도 한글이 안 나옵니다. 요 시스템의 키보드를 쓰는 게 아니라 fcitx 아까 깔았던 그걸 사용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 펭귄 모양 fcitx라는 키보드 패키지가 있는데요. 요걸 눌러주시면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키보드가 뜨게 되고요. 한글을 입력하면 이제 한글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문제는 영어가 입력이 안 됩니다. 영어랑 한글의 전환이 안 되는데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먼저 시스템에 가서 이렇게 언어, 지역 언어에 가셔서 키보드에서 영어를 추가해 주십니다. 영어를 추가해 주고요. 그리고 나머지 모든 키보드를 다 삭제해 줍니다. 닫아 주시고 fcitx를 눌러서 설정에 들어가셔서 이제 추가를 누르셔서 이제 영어를 추가시켜 줍니다. 그리고 저는 영어가 가장 첫 번째 오는 게 좋기 때문에 첫 번째 언어로 해놓고 네, 이렇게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전역 설정 보시면 입력기 전환에 이게 한글이 오른쪽 Alt 키로 입력이 됩니다. 근데 눌러보면 이 한글이라는 키가 안 나오고 오른쪽 Alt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한영 전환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여기 나와 있는 요 영문 키보드가 그 키보드 배열에서 한글 키가 Alt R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리 눌러도 한글이라는 키가 안 눌립니다. 그래서 요걸 설정을 해줘야 하는데요. 먼저 터미널을 다시 열어주고요. 여기서 몇 가지 터미널 명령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s 명령어인데요. Ls를 눌러주시면 현재 있는 위치의 하위 디렉토리나 또는 하위 폴더들, 파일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ls alt를 눌러주시면 좀 더 자세한 정보들이 뜨는데요. 이 앞에는 이제 퍼미션, 이 뒤에는 이 해당 폴더의 소유자와 소유자 그룹, 변경 날짜 등이 나옵니다. 지금 홈폴더에 있는데 이 홈폴더 내에 있는 파일들을 볼 수 있고, 좀 더 자세히 보면 이 첫 번째는 퍼미션을 나타냅니다. 이 앞에 D가 있으면 여기 디렉토리를 의미해서 이게 폴더라는 의미고, 여기 없으면 파일이라는 의미입니다. 다음에 9개의 글자가 있는데요. 3개, 3개, 3개씩 의미를 갖습니다. 이 앞에 3개는 소유자의 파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퍼미션이고, 이 두 번째는 이제 이 그룹에 속하는 소유자가 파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그걸 나타낸 거고, 나머지 3개는 소유자 그룹을 제외한 다른 사람들이 파일이나 혹은 이 폴더를 어떤 권한을 갖는지를 나타낸 겁니다. 이 세 가지가 다 의미가 있습니다. 이 R은 read, 읽을 수 있는 권한을 의미하고, 이 W는 write, 쓸 수 있는 권한, X는 실행 권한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RWX라고 돼 있으면 이 사용자가 폴더에 대해서 읽고 쓰고 실행할 수 있는 권한을 갖습니다. 이제 반대로 이 그룹에 포함된 다른 사용자는 쓸 수는 없어요. 대신 읽고 실행시킬 수는 있고, 그걸 제외한 다른 사용자들은 예를 들면 게스트 같은 사용자들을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것도 똑같이 읽고 쓸 수는 없고 실행시킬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퍼미션이 정해지고, 네, 어떤 소유자인지, 그리고 여기 이제 소유자 그룹에 대한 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ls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cd라는 걸 알아볼 텐데, change directory의 줄임말로 예를 들면 요 .cash라는 폴더에 들어가고 싶으면 cache 이렇게 들어가고 싶은 폴더를 뒤에 입력해주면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 또 ls ert 보시면 캐시 폴더 안에 어떤 파일이 들어가는지 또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터미널에서 디렉토리를 이동하거나 파일의 위치를 볼 수 있는 명령어를 알아봤고요. 아까 fcitx 그 키보드 한글 입력을 위해서 Alt R 오른쪽 Alt 키를 한글로 바꿔줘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친 명령어로 cd change directory 해주시고 여기를 ls에서 보면 이 중에서 저는 이 alt win이란 요 파일을 바꿔줄 겁니다. alt에서 보면은 alt win이란 요 파일을 보면 지금 소유자가 root로 돼 있어요. root는 제가 변경을 못하죠. 그렇기 때문에 root 권한을 가졌어도 쓸 수는 있으니까 sudo를 쓰면 요 파일을 변경할 수 있어요. 텍스트 편집기에 대해서 또 알아볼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VI 텍스트 편집기를 터미널 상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nano라는 텍스트 편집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텍스트 편집기는 오피스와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터미널에서 작용하는 패키지고요. 그래서 나노 해주고 alt win 해주시는데 이제 관리자 권한을 필요하기 때문에 sudo 해주시고 nano alt win 해주시면 여기 alt win에 대한 게 나오는데 그래서 요 부분을 한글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럼 이제 Alt R키가 한글로 입력되게 됩니다. 컨트롤 X를 누르면 종료가 되는데 저장할 거냐고 물어봅니다. 당연히 저장해야겠죠. S를 누르고 저장할 파일 이름을 똑같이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이 Alt 키가 보이시죠? 한글이랑 영어랑 변경되는 거, 변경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한글 설정을 마쳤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이제 요 fcitx가 처음 시작할 때 자동으로 시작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 보시면 시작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기다 이제 추가를 해주십니다. Fcitx라고 해주시고 여기 명령이 이제 터미널에 쓴 명령을 똑같이 써주는 거고, 이제 터미널에 fcitx를 누르면 fcitx가 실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명령을 눌러줍니다. 그래서 추가해주고 컴퓨터를 다시 껐다 키면은 fcitx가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한영 전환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많이 쓰는 소프트웨어로 이 우분투의 여러 가지 설정들을 바꿀 수 있는, tweaking 할 수 있는 패키지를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을 다시 띄워주고 이 GNOME Tweak Tool이라는 tool을 받아줍니다. 이미 저는 설치를 했고요. GNOME Tweaks라고 명령어를 쳐주셔서 눌러주시면 기능 개선, tweaking 할 수 있는 패키지가 설치됩니다. 그래서 글꼴이라든지 데스크톱 아이콘이라든지 또는 이 배경, 화면 이런 것들을 다 바꿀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아이콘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아이콘이 다른 걸로 바뀌고, 시작 프로그램도 아까 제가 fcitx를 여기 넣어준 게 보이고요. 여기서도 넣어줄 수 있고요. 작업 공간은 이제 뭐 맥 같은 데서 쓰이는 그런 것처럼 할 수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원하는 방식으로 기호에 맞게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우분투는 기본적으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파이어폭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크롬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이라고 검색하시고 구글링으로 크롬에 들어가셔서 이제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이제 리눅스용 크롬이 나오고요. 이제 동의 및 설치해 주시고 다운로드 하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deb이라는 파일이 나옵니다. 원래 다운로드 하는 경우는 이제 파일에 실행 권한이 없기 때문에 권한을 바꿔줘야 되는데 이제 그거 안 해도 이건 되니까 더블 클릭을 해주고 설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제 관리자 권한 해주시고 설치가 완료됐고요. 좌측 하단에 보시면 여기 구글 크롬이 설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눌러서 기본 브라우저로 하고 크롬이 설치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그 즐겨찾기 추가해 주시면 계속 고정되어 있습니다. 독이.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설치할 게 제가 가장 자주 활용하는 conky라는 프로그램입니다. conky라고 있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윈도우에서 애프터버너나 하드웨어 모니터와 같은 리소스 모니터링을 하는 툴입니다. 그래서 공식 저장소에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터미널 띄워서 아래와 같은 명령어로 설치를 해주도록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 conky 말고도 lm 센서라는 CPU 온도를 보는 패키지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설치해 줍니다. 설치가 완료됐고 conky라는 명령을 통해서 실행시켜주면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하드웨어 리소스 모니터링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금 설정이 제대로 안 돼 있어서 이 왼쪽 구석탱이에 박혀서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데, 저는 제가 자주 쓰는 설정 파일이 있기 때문에 그 파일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정 파일은 홈폴더에 숨긴 파일로 표시가 되는데요. 컨트롤 H를 누르게 되면 숨긴 파일을 볼 수 있습니다. 숨긴 파일은 앞에 점으로 시작하는 파일들을 의미합니다. 제가 자주 쓰는 설정 파일은 바탕화면에 .conkyrc라는 파일이고요. 제가 이걸 복사해서 홈폴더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네, 닫기를 눌러주시고요. 이제 터미널 내에서 이 conky라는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는데 이걸 종료시키기 위해서 컨트롤 C를 누릅니다. 컨트롤 C를 누르면 터미널에서 실행되는 작업을 중단한다는 의미고요. 컨트롤 D를 눌러서 터미널을 아예 종료시켜줍니다. 다시 터미널을 띄워주시고요. conky를 입력해주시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새로운 인터페이스에 conky 리소스 모니터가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이 비쳐서 제대로 안 보이기 때문에 약간 변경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좀 더 불투명하게 됐죠. 그래서 CPU의 사용량, 용량, 그래픽카드, 프로세서의 수, 그리고 메모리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뭐 clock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conky도 처음에 우분투를 시작했을 때 자동으로 시작될 수 있도록 시작 프로그램에서 추가해 줍니다. 우분투가 시작했을 때 자동으로 시작되게 됩니다. 이렇게 닫아주시고요. 다시 로그아웃 로그인을 해보시면 conky가 떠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fcitx도 자동으로 실행되고 한글 키보드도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로그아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